자, 오늘 수업 내용 시작합니다. 자, 1번 문장입니다. 자, today, 오늘날, it is becoming harder and harder. 자, it이 지금 가짜 주어이고, 자, 진짜 주어는 여기 to 가로 열고 마지막 닫아서. 자, 이 부분이 진주어입니다. 자, 동사 원형은 뭐 나올 수는 없겠죠. 자, 그리고 동사는 is becoming 진행형으로 되어져 있고, 자, 그리고 비교급 and 비교급이면 점점 더, 자, 뭐뭐 해지는, 자, 이런 뜻입니다. 주어부터 볼게. 한국 집에서의 벽에서, 한국 집안에서의 벽에서 민화를 찾는 것은 되는 중입니다. 자, 점점 더 어렵게 되는 중입니다. 자, 이러한 신호가, 자, 이러한 신호, 아, 다시 좀 바꿔봅니다. 자, 이것이 이제 얘 동사로 이렇게 나온 거야. 자, 암시하는가 혹은 신호를 주는가라는 거지. 집에서 이제 보기 어렵다고 해서, 자, 현대 한국에서의, 자, 민화의 종말을 의미하는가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자, 여기서 이야기하는 end는 우리가 알다시피 끝이라는 의미이기도 한데요. 종말이라고도 여기서 해석이 되는 겁니다. 현대 한국에서 민화의 끝을 의미하는가? Certainly not. 확실히 아닙니다. 자, just 가로 열고 이 콤마 닫죠. 단순히 이러이러한 것 때문에 라고 해석이 되는데, 자, 잘 보시면 내부적으로 is disappearing 이라고 해서, 자, 현재 진행형의 시제가 나오고 있고, 자, disappear이라는 표현은 사라지다라는 뜻이야. 그것이 사라지고 있다라는 그 이유 때문에, 자, 우리의 벽으로부터 사라지고 있다라는 그 이유 때문에, 자, 그것이, 자, 하고 또 it은 가짜 주어로 나왔고요. does not mean이 또 동사로 나옵니다. 의미하진 않는다. 자, 뭘 의미하지 않느냐? that 가로 열고 마지막 닫아서 문장에 또 진주어로 나온 거죠. 자, 잘 보시면 중요하게 알아야 될 게 딱 두 개가 있습니다. 자, 접속사 that이 나왔고요. 자, 숙어가 나왔는데, 자, take, 자, one's는 문장에 따라 이거는 바뀔 수가 있습니다. 맞는 형태로. 자, last breath야. 자, breath는 숨이라는 뜻이지. 근데 마지막 숨을, 누군가의 마지막 숨을 쉬다. 그럼 바꿔 말하면 어때? 시대가 끝나다. 아, 얘네의 숨이 끝나간다라는 건 이제 생명이 끝나간다라는 의미고.
자, 우리 문장에서는 지금 has taken 현재 완료로 썼는데, 자, 누군가의 시대가 이미 끝나버렸다라는 것을 의미하진 않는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 집에서 없어졌다고 해서 이게 이제 수명이 다 했느냐? 그건 아니라는 거야. 자, 그럼 문장 볼게요. If 가로 열고 콤마 닫습니다. 자, 만약 당신이 take time, 시간을 가진다면, 자, 뭐 하는 시간이냐? To carefully look at the world around you. 자, 이렇게 수식이 되는데, 주의 깊게 보는 시간이라고 했어. 너 주변의 세상을 주의 깊게 볼 시간을 좀 갖는다면, 자, 당신은 보게 될 겁니다. 자, 뭐를 보게 돼? 자, that 열고 닫습니다. 여기 나오는 that도 접속사죠. 자, 그리고 중요한 숙어가 나옵니다. Close by, 근처에 있는. 자, 민화가 매우 근처에 있다라는 것을 보게 될 겁니다. 자, 예를 들어, 자, 민화는 자, lives on이 동사인데, 자, 이게 이제 숙어로 on까지 같이 써야 된다. 존재한다라는 뜻이야. 민화는 존재합니다. 근데 어디에서? 그림 속에서. 자, 그리고 어떠한 그림이냐? That 가로 열고 닫아가지고 수식합니다. 수식하면 뭡니까? 관계대명사죠. 선행사 있죠? 관계대명사. 자, 그리고 뒤에 자리는 비어 있을 건데요. 이 자리는 여기 주어 자리가 비어 있네. 주격 관계대명사죠. 자, 어떠한 이미지 위에서 민화가 아직 살아있느냐? 아, 자, 꾸며주는 그림들이야. 오래된 이웃의 벽을 꾸며주는 이미지. 저 두 번째. 자, 학교용품, 그러면 학용품이 되겠죠. 학용품이 어떤 장식으로 쓰이기도 하고, 휴대폰 케이스, 그리고 의류, 뭐 옷 같은 것을 꾸며주는 그림 위에서 또 존재하고 있대. 자, 그리고 이 지점에서 별표가 하나 들어갑니다. 자, 어제의 민화가, 그러니까 즉 과거의 민화가, 자, 잘 봐. 동사의 시제가 이렇게인데, 자, be동사 그리고 ing야. 그럼 뭐야? 일단은 현재 진행형이지. 자, 근데 보면 또 be동사 플러스 이거 pp입니다. 자, 낳다라는 의미의 pp로 born이 있는데, 자, reborn, 다시 태어난이라는 의미로 쓰였어. 그럼 어떤 시제로 쓰인 거냐? 현재 진행형인데 이게 수동태로 쓰인 겁니다. 그러면 계속해서 되어지고 있다라고 하는 거지. 어제의 민화는 다시 태어나고 있는 중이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야. 이 형태 자체를 다 기억을 해. 중요해. 자, 그래서 이제 뭘 합니까? 대표한다라는 거죠. 오늘날의 한국 문화를. 자, 문장의 주어 가봅니다. 자, none of the original 민화 artist. 문장의 주어죠.
자, none이 나온 거니까 이거 부정어입니다. 부정어. 자, 그러면 부정의 의미는 일단 동사에서 풀어낼 건데, 자, 봐. 원래의 민화 화가들 중에 누구도, 자, 이 부분은 상상할 수 없었을 것이다. 없었을 것이다 라고 일단 해석을 하는 거는 맞고, 자, 문법적으로 한 가지 더 따지고 갈 게 있어. 자, could는 조동사다. 자, 그리고 뒤에 동사 원형이 나온 것이 아니라 have pp 형태로 나왔어. 이거 이 덩어리로 중요해. 자, 얘 때는 과거로 해석을 하는 건데, 자, 상상할 수 없다가 아니라 과거의 입장에서 상상할 수 없었을 것이다 라고 해석을 한다는 거야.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죠? 아, 당연히 상상할 수 없었겠지. 자, 뭐를? 자, 그들의 그림의 popularity, 인기를. 자, 헷갈리면 안 되는 것은, 자, 비슷하게 생긴 단어가 population이라는 단어가 있는데 이건 인구라는 뜻이죠. 얘가 인기입니다. 자, 그러나 그것들은, 그 민화들은, 자, 매우 인기 있어지고, 아, 인기 있게 되었다. 에, 나중에. 자, who knows? 누가 알겠는가? 자, if 가로 열고 콤마 닫습니다. 만약 당신이 오늘날 뭔가를 그린다면, 자, 그것은 될지도 모릅니다. 자, 언젠가의 민화가, 그러니까 오늘날 민화가 인기를 되찾았듯이 미래 세대에게 매우 인기 있는 그림일지 모른다는 거야. 자, don't be afraid. 두려워하지 마세요. 자, give it a try. 숙어입니다. 이 자체가. 자, 시도하다. 자, 근데 to부정사와 같이 붙어서 시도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라고 얘기를 했어. 자, 그리고 여기는 keep이 맞죠. keep이. 자, 왜? 명령문이니까. 자, 그리고 숙어 keep in mind. 간직하다라는 뜻이어서 간직하세요. 자, 유명한 화가인 헨리 마티스의, 자, 말을 여기 동사였고 이제 목적어인 거죠. 간직하세요. 그게 뭐야? 자, 요거는 빈칸 문제로 충분히 매력 있는 문제가 되겠지. 빈칸 주의. 자, 창의성은 용기를 필요로 한다. 아, 그런 의미로 나온 글이었습니다. 자, 글은 이제 매짐이 되어줬고 복습 꼭 바랍니다. 이제 6단원은 마무리 단계입니다. 자, 수고했어.